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4시 57분, 오늘 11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한 주가 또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이제 본격적으로 추워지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비도 오고 있고 퇴근길 우산 꼭 챙기시고 추운 날씨에 외투 잘 챙기셔서 따뜻하게 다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지금 업비트 상으로는 오전 8시부터 2%가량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3% 정도가 쭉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직전 영상을 참고해주신 분들께서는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이유와 하락 시그널은 어떻게 발생이 되었는지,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까지도 지금 염두해야 하는 기준에 대해서 잘 인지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혹시 직전 영상을 놓치신 분 계시다면 꼭 시청하시고 매매에 참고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제가 영상과 텔레그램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오를 때마다 조금씩 숏포지션을 모아 가셨더라면 10배율 진입만 하셨더라도 지금은 큰 수익권의 포지션을 갖고 계시거나 수익 실현을 잘 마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은 어떤 차트를 만드는 과정에 있는지 전고점에서부터의 흐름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현 구간 손익비 매매 진입은 어떻게 고려하실 수 있을지 차트 살펴보는 영상 전해드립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 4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저는 전고점에서부터의 큰 프레임에서의 카운트를 535 조정, ABC 지그재그 조정으로 보고 있고 1, 2, 3, 4, 5, ABC 그리고 1, 2, 3, 4파 완성, 지금은 5파를 형성 중인 차트로 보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보라색 추세선을 타면서 5파를 완성한다는 말씀드리는 것이고, 가까이서 보시면 이 4파는 조정파동이기 때문에 A, B파 플랫, 3파가 ending diagonal을 형성하면서 하락분을 시작했습니다. 4파 완성, 5파 시작, 25.2K에서부터 5파가 시작된 것이고 하늘색 추세선으로 표시한 leading diagonal 5의 1파, 2파, 이어서 현재는 3파가 만들어지고 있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소파동을 30분봉으로 보시면 임펄스 하락 1파, 그리고 1파 이후에 2파가 플랫 미달로 형성할 수 있다는 관점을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죠. A, B, C, 3, A, B, C, 3, 그리고 1, 2, 3, 4, 5 이렇게 플랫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임펄스 하락을 진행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대추세로는 5파 중 3파, 그 안에서는 1, 2, 그리고 3파를 진행하고 있다. 1, 2파 플랫, 여기까지가 이해가 되셨으면 그 다음 소파동을 보실 텐데, 자, 5분봉으로 초단기 포지셔닝은 어떻게 잡으실 수 있을지를 말씀드려 본다면 이런 하락의 움직임은 임펄스 파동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소파동으로도 1, 2파, 그리고 3에 1, 2, 3, 4, 5 이렇게 임펄스 하락이 분출이 되었고, 그리고 이어서 4파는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ABC 파동이 형성이 되는 것이죠. A, B 그리고 C파가 확산 diagonal을 형성한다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런 trend line을 갖는 확산 diagonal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uptrend는 5파 이후 하락, downtrend는 5파 이후 상방으로 시세 분출이 있습니다. 지금은 uptrend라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diagonal 내 5파가 형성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런 경우 5파 고점까지 long 포지션을 잡아가기보다는 좀 더 보수적이고 안전하게 이 5파가 3파의 고점을 넘어가게 되면 숏 포지션을 모아가고 상단 추세선 이탈을 손절가로 잡고 접근하시는 것이 좀 더 효율적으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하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확산형 diagonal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현재 구간이 4파의 과정이기 때문에 5파의 상승분이 모두 분출되지 않고 현재 구간에서 수렴을 형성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iagonal 패턴은 소파동에 매매 진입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매매에 진입하시는 것보다 5파의 끝단에서 방향성이 분출되기 전에 진입을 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안전한 매매 방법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파와 A파에서는 leading diagonal이 형성이 되고 5파와 C파에서는 ending diagonal이 형성이 됩니다. 지금은 A, B, C파의 diagonal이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ending diagonal로 보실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는 것은 이 5파가 끝까지 방향성이 분출이 되지 않고 3파 고점만 넘긴다면 5파 절단으로 하락분이 분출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5파 끝단에서 방향성이 분출되기 전에 진입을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고 안전한 매매 방법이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